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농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줄 여러분의 농촌지도사 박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저번에 벼농사의 가장 첫 단계인 종자 소독을 배웠었죠. 자, 종자 소독 다들 잘 하셨나요? 자, 우리 이제 종자 소독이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벼농사의 두 번째 시간, 바로 파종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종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파종하는 시기. 파종 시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리 보통 중만생종의 경우 적절한 이양 시기가 있습니다. 5월 20일에서 30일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사이에서 적절한 날짜를 미리 정하신 뒤에 그 이양 날짜로부터 25일 전으로 파종 날짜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토. 자, 상토는 중량, 중경량, 경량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적절한 곳을 고르시되 시판되는 상토 중에서 검증된 상토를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적절한 상토의 양이 궁금하시다고요? 자, 상토의 양은 한 상자당 5리터 정도의 상토가 필요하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300평을 기준으로 해서 필요한 상토는 얼마나 사야 될지 계산해 드릴까요? 자, 300평을 기준으로 해서 알맞은 육묘 상자의 개수는 약 30개 정도가 됩니다. 자, 한 상자에 5리터 정도의 상토가 필요하니까요. 우리 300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7.5포의 상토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파종량 준수. 자, 파종량 준수는 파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인데요. 한 상자당 필요한 파종의 양은 얼마가 될까요? 보통 마른 종자를 기준으로 중모 38을 기준으로 했을 때 130g을 기준으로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 4일간 종자 소독 때문에 침지를 한 상태죠. 그래서 종자가 한껏 물을 먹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 먹은 종자를 파종할 때는 몇 그램을 하면 될까요? 바로 200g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정확한 양을 잘 모를 때 어떻게 하면 되나? 종이컵에다가 종자가 수북히 담기는 정도, 이런 정도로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통 상자 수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려 볼까요? 자, 20kg짜리 한 포대의 종자를 샀을 때 상자 수가 몇 상자가 나오면 될까요? 전화가 오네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농업기술센터 박미용입니다.
예, 농업기술센터죠?
아, 네, 맞습니다. 말씀하세요.
이 뭐가 이 상했는데 이게 뭐가 왜 이럽니까, 이거?
아, 뭐가 어떻다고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상세하게요.
이 뭐가 이 뿌리가 쳐 올라가가지고 이거 엉망입니다, 엉망.
뿌리가 쳐 올라갔다고요?
이게 왜 이럽니까?
아하, 아하, 너무 화내시지 마시고 차근차근 말씀해 주세요. 혹시 파종량을 준수하셨나요?
당연히 준수했지.
아, 준수하셨어요.
어?
그러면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우리 어르신 20kg 한 포 했을 때 상자수 몇 상자 나오셨어요?
80상자 했니다.
네, 그러셨어요. 아, 그러면 어르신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자, 이 어르신이 지금 뿌리가 위로 쳐올라오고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자, 위로 올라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금방 어르신께서 말씀하신 데 답이 있습니다. 한 상자당 150상자를 기준으로 해야 정상인데 80상자를 하셨다면 거의 밀파를 2배로 하셨다는 얘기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 우리 전문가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야, 도와줘! 파종량이 많을 경우는 모가 생육 공간이 줄어들다 보니 모소질이 떨어지고 모가 웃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농가의 경우처럼 뿌리가 위로 들뜨는 경향이 나타나죠. 이런 현상을 들뜬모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들뜬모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복토를 해주신다든지 물을 충분히 적셔주셔서 뿌리가 아래로 향하도록 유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파종량 준수이겠죠. 다음은 네 번째, 파종 순서입니다. 자, 보통 파종은요, 일반 농가에서 수동으로 하는 방식이랑 그리고 일관 파종기로 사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요즘은 보통 일괄 파종기를 많이 사용하셔서 수월하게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개별적으로 수동으로 하시는 농가에서는 먼저 깨끗하게 소독된 종자를 준비하시고요. 이 위에 상토를 약 2cm 정도 깔아주십니다. 그리고 이 깔아준 상토 위에 충분하게 물을 적셔주세요. 보통 1리터 정도의 물이 소요되는데요. 천천히 안까지 스며들도록 적셔주세요. 자, 그리고 필요한 약재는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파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적절한 파종량 준수 잊지 마시고요. 자, 그 위에 상토를 0.5cm 정도 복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싹을 틔우기 위해서 상자 쌓기 10단 정도로 해서 암흑 상태에서 지켜주시면 다음 육묘 과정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하지만 요즘은 일관 파종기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농가에서도 일관 파종기를 이용해서 작업을 수월하게 진행하시고 계시답니다. 자, 이렇게 파종 과정이 오늘 모두 끝났는데요. 어때요? 다들 쉬우셨나요? 자, 파종까지 진행해 주시고 암흑 상태에서 출하실로 넣으신 상태에서 3일 뒤에 다시 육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묘에서 더욱 중요한 육묘 과정과 주의할 점, 그리고 병해충 예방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자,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예천군 농업기술센터 농촌지도사 박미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